그날 이후로 내가 다니던 7개의 학원은 2개만 남긴 채 모두 끊었다.
다녀오겠습니다. 그래.
난 학교에서 친구도 생겼고 처음으로 축구도 해보고 아직 많이 어설프지만 그리고 좋아하는 애도 생겼다.
오늘 맞지? 그래, 학교 끝나고.
그러던 어느 날.
두리야, 엄마랑 얘기 좀 하자. 엄마가 그날 이후로 생각을 많이 해봤어.
네.
두리 너 마음도 충분히 알겠고. 그런데 엄만 검사 포기 못해. 너도 포기하지 마.
네?
너도 네 꿈 포기하지 말라고.
그게 무슨...
아휴, 똑똑한 애가 말귀를 못 알아듣네. 너는 너대로 너가 원하는 거에 도전을 해봐. 뭐 의지가 더 강한 쪽이 이기겠지.
엄마!
치, 엄마도 쉽게 포기 안 한다.
<laughs> 엄마 감사해요. 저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. 공부도 제 꿈을 위한 도전도.
그래. 근데 너 꿈이 뭐니?
개그맨이요.
응?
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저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때가 가장 기뻤어요. 그래서 제가 성적이 오르거나 경시대회에서 1등을 하면 엄마가 행복해하는 모습이 좋아서 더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전 다른 사람들을 재밌게 해주는 개그맨이 될 거예요. 저를 보고 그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게. 그리고 저도 그 모습을 보고 행복할 수 있게.
아휴,
<laughs> 그럼 전 꽁트 짜러 이만!
참나. <laughs> 그래. 아들이 행복해 보이니까 나도 좋네. 근데 개그맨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닌데. 쟤가 그렇게 웃긴 애는 아닌데. 자, 그럼 한 명씩 일어나서 본인의 장래희망에 대해 발표해볼까? 먼저 누가 할래?
저요!
그래, 밍꼬. <clears throat> 제 꿈은 저 푸른 초원 위에 짜라짜라짜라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짜라짜라짜라 사랑하는 가족들과 짜라짜라짜라 한평생 살고 싶어.
<laughs> 왜 저래? 끝입니다.
아이고, 좋아.
<laughs> 자, 다음은 발랄이?
<clears throat> 제 장래 희망은 셰프입니다. 저는 맛있는 요리를 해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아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아주 아주
저는 잘하는 게 너무 많아서 아직 못 정했습니다. 매일매일 꿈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직 하나로 딱 정할 수 아, 뭐? <laughs> 아직 하나로 딱 정할 수 없습니다. 이상!
저는 조련사입니다. 다들 잘 모르겠지만 제 특유의 카리스마로
응? 꼬꼬야, 좀 더 큰 목소리로 발표해볼까?
동물들을 산으로 사랑해. 쟤는 우리끼리 있을 땐 안 그러는데 사람들 앞에선 꼭 저러더라.
저는 운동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달리기도 좋고 구기 종목도 좋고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둘이 발표해볼까?
<clears throat> 저의 꿈은 검사였지만 그건 제가 진짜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아직 부모님이 원하는 장래희망은 검사지만 제가 원하는 장래희망은 개그맨입니다. 저는 사람들이 저 때문에 피식 미소만 지어도 가슴이 몽글몽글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개그맨이 제 꿈이자 장래희망이 되었습니다. 저는 나중에 유명한 개그맨이 되어 마음이 아픈 사람, 삶에 지친 사람, 충전이 필요한 사람 등 모든 사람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저는 정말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!
예전만큼 성적이 좋진 않고 예전만큼 똑똑해 보이진 않겠지만 난 지금의 내가 좋다.